저는 이제 경매를 하실 때 가용자금을 물어보긴 해요. 예, 근데 어, 오천만 원, 오천만 원 미만? 이런 분들은 현금 흐름이랑 경매 자산 증식, 부동산이죠. 이거 둘 다 무조건 해야 해요. 왜냐면은 일단 가용자금이 적어요. 가용자금이 적으면은 현금 흐름도 해서 현금 흐름 만들고, 현금 흐름이 이제 부업이 있을 거고 본업이 있을 거고, 그러면 이제 부업 현금 흐름 늘리고 본업에서 저축을 해가지고 절대량 저축을 늘려야 해요. 예, 그래야 가용자금이 늘어나면서 할 수 있는 물건들이 많아져요. 그리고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 미만 두 번째로. 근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 오천만 원 미만 무조건이고요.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 미만이면 살짝 애매할 수도 있어요. 그럼 저는 일억 원 아래까지는 솔직히 현금 흐름도 같이 하라고, 이거는 거의 권유? 예, 근데 하는 게 낫습니다. 예, 뭐 에어비앤비든 쇼핑몰이든 뭐 부업 이것저것 해서 어, 절대적인 그 소득량을 늘려야 돼요. 소비량을 줄여야 되고. 예, 무조건 그래서 한 달 모으는 돈을 늘려야 해요. 돈 번다고 쓰면 안 되고요. 늘려야 돼요. 그리고 제가 볼 땐 일억 원 이상 되시는 분들은 어차피 아파트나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 주택 정도가, 이 주택 정도까지밖에 못 하실 거예요. 그러면은 이때 뭘 하냐? 어, 공시지가 뭐 일억이야? 네. 이거 하시던가? 아니면 이참에 종목을 바꾸는 거죠. 뭐, 뭐 상가든 뭐 토지든 뭐 공장이든 이런 걸 해보시는 거죠. 예. 그리, 근데 공장 하기에는 일억 원 이상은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삼억, 삼억 이상? 이런 분들은 자, 좀 이제 월세나 조금 안정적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은 저는 차라리 뭐 공장 창고 같은 거를 하, 하라고 해요. 예.
그리고 돈이 좀 더 있으면 건물 하시면 되는 건데, 어차피 모든 부동산은 메인이 시세 차익으로 가야 되거든요. 현금 흐름, 현금 흐름으로 가면 안 되는 거고 시세 차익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럼 현금 흐름은 언제 가야 하냐? 어, 제 개인적 기준으로 일단 오십 대 중후반, 왜냐면 근로소득이 떨어진 나이니까. 혹은 예를 들어 이제 고정비가 정말 어쩔 수 없이 많이 나가는 가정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뭐 병원비, 뭐, 뭐 간병이나 이런 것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들, 예. 그런 거. 예. 교육비는 이건 솔직히 생각하기 나름이에요. 예. 이 부분은 제가 수강생분들한테는 정확히 말씀드리거든요. 예. 개인 상담도 하고, 근데 이건 솔직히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예. 이거는 어, 말을 했을 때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 있기 때문에 제 의견을 정확히 말씀은 안 드리겠지만은 교육비는 생각하기 나름이에요. 예. 포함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예. 제가 대치동에서 학원을 다녔으니까 이 부분은 느끼는 게 엄청 많겠죠. 이십 년 전이랑 지금이랑 비교해도 교육비에 대해서 저도 느끼는 게 개인적으로 느끼는 건 되게 많거든요. 이런 부분은 수강생분들한테는 좀 솔직하게 말씀드려요. 또 이건 개인마다 사정이 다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 부동산은 기본적인 모토는 시세 차익으로 가야 되고, 어차피 이거는 하나 팩트예요. 어차피 계속 돈은 없을 거예요. 가용자금은 계속 적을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더 벌고 덜 쓰고 불려야 해요. 셋 다 무조건 해야 돼요. 더 벌고 더 쓰고 불려도 문, 아, 불리려고 해도 안, 아, 안 되고요. 벌지도 못하면서 쓰지 않아도 불리지를 못해요. 계속 돈이 안 모이니까. 예. 버는데 쓰면은 어차피 안 되고, 더 벌고 덜 쓰는데 아, 못 불리면은 이거는 그냥 적금이나 다를 게 없어요. 나중에 현타 오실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없으면은 더 벌고 덜 쓰고 불리세요. 저도 이렇게 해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이 셋 중에 하나라도 안 하면은 아무것도 안 됩니다. 예. 그리고 엄청 오래 걸릴 거고, 오래 걸리다가 중간에 포-, 다 포기할 거예요. 다. 거의 못 버텨요, 보니까. 그러니까 가용자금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하세요. 제가 볼 때 이게 정석이라고 생각합니다.
곰돌이 마셨나요? 이 보, 이거 시청하신 분들 마찬가지예요. 무조건 셋 다예요. 무조건 셋 다. 근데 안 하려고 그래요. 더 버는 것도 싫어하고 쓰려고만 하고 분리, 그러니까 그냥 불리려고 하는 분도 있어요. 그럼 얼마 벌어, 얼마 버세요? 그러면 뭐 월급 한 삼백, 사백 번대요. 얼마 써요? 그러면은 한 이백 쓴대요. 한 달에 백만 원 저축한대요. 안 되죠? 되는 게 이상해요. 되는 게. 직장다니면서 월급 정도 현금 흐름은 만들어야죠. 예, 직장 다니면서 뭐 주부다, 남편분의 월급 정도의 현금 흐름은 만들어야겠죠. 아니 뭐 남편분의 한 절반 정도라도, 남편분이 오백 번다, 한 이백오십 원 만들어야겠죠.